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가슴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요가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목 운동부터 하겠습니다. 근데 어르신들 중에 목 디스크가 있으셔서 시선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손을 목에다 받칠 거예요. 그래서 목 가운데쯤에 딱 받치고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 턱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준비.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10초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 펴고 여덟, 시선 천장 보고 아홉, 눈은 감지 말고 뜨세요. 열. 그 상태 그대로 머리를 오른쪽으로 보내세요. 하나,
이번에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가운데로 오고 그 상태 그대로 시선 정면
돌아오고 손 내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릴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허리 펴고 등 펴고 어깨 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보세요. 하나, 이번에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정지하세요. 왼 손바닥을 턱에 대고 좀 더 왼쪽으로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턱을 위로 쭉 올리세요. 시선 위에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턱 내리고 손 제자리 돌아오고 이번엔 반대 손 턱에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턱을 위로 쭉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턱 내리고 시선 돌아오고 손 내리고. 이번엔 어깨 운동. 양손을 어깨에 팔꿈치를 붙이고 내 귀를 스쳐서 날개뼈 모아서 내려오는 거 지금부터 10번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팔꿈치 붙여요. 귀를 스쳐요. 날개뼈 모으세요. 내려오세요. 둘, 빨리 안 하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팔꿈치 붙이고 귀 스치고 날개뼈 모아서 내려오고. 넷, 호흡도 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원 크게. 여덟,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아홉, 열. 손 제자리 내려와서 호흡하고 이번에는 두 다리를 앞에다 세울게요. 다리는 골반 넓이, 손은 등 뒤로, 손가락이 나를 향하게, 가슴 이렇게 하지 말고 어깨 내리고 가슴도 올리고 다리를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세요. 하나, 반대, 후, 왔다 갔다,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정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반대 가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오고 다리 뻗고 호흡하고, 이번에는 왼다리는 앞에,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옆으로 하겠습니다. 그 상태 그대로 몸통을 45도 기울이세요. 그 팔을 올리세요. 귀 옆에 손목을 꺾어서 손바닥으로 원을 그릴 거예요. 앞으로 5번, 뒤로 5번. 준비 시작. 뒤로 하나, 원 크게 둘, 귀를 스치세요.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원을 반대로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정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오세요. 올라와서 호흡하고 왼다리 앞에 양손 바닥 등 피고, 이때 허리하고 등을 절대 구부리시면 안 돼요. 그 대신 엄지발가락 당기고 뒤꿈치 밀고 앞으로 살짝 내려오세요. 머리도 숙이지 마세요. 그냥 앞에 보실게요. 10초 준비 시작. 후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오세요. 이번에는 반대 몸통을 돌리세요. 허리 펴고 등 피셔야 돼요. 다리 엄지발가락 당기고 뒤꿈치 밀고 마시고 내쉬면 많이 안 내려와요. 살짝. 하나, 허리 절대 구부리면 안 돼요. 둘, 등도 올라가지 않게 내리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와서 이번엔 앞으로. 이때도 절대 허리를 구부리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다리 엄지발가락 당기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오세요. 올라와서 다리 털고 이번에는 반대할게요. 팔꿈치 구부리고 팔 올려서 손목 꺾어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반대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오세요. 앞에 다리 엄지발가락 당기고 손바닥 등 피고 마시고 내쉬며 살짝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오고 몸통을 살짝 비틀어서 허리 펴고 등 펴고 다리 엄지발가락 당기고 마시고 내쉬며 살짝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허리 절대 구부리면 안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올라와서 이번엔 가운데로 하나, 둘, 셋. 다리 엄지발가락 당기고 넷, 뒤꿈치 밀고 다섯, 허리 피세요. 등도 피세요. 시선 바닥 보지 말고 머리 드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돌아와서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 털겠습니다. 이번에는 기어가는 자세. 왼쪽으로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이에요. 같이 처음에는 해보겠습니다. 꼬리뼈 위로 올리세요. 허리 내리세요. 가슴 내리세요. 시선 위에 보세요. 내려올 때는 꼬리뼈가 내려오고 허리가 올라오고 시선이 바닥이에요. 지금부터 10번 하겠습니다. 준비. 꼬리뼈 올리세요. 허리 내리세요. 가슴 내리세요. 시선 위에 보세요. 꼬리뼈 내리고 허리, 등, 시선. 둘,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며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에 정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허리 더 내리고 다섯, 꼬리뼈를 천장으로 올리세요. 여섯, 시선은 위를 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에 꼬리뼈 내리고 허리
올라오고 시선 바닥. 이번에는 오른손이 왼쪽 겨드랑이 깊숙이 들어가세요. 왼손 올려서 넘겨서 시선 천장, 몸통 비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고 이번에 반대 왼손이 오른쪽 겨드랑이 깊숙이 오른손 올려서 넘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제자리 돌아와서 그 상태 그대로 손이 앞으로 갈게요.
가슴이 바닥, 턱이 바닥, 꼬리뼈 천장 10초 있겠습니다. 하나, 어깨 힘 빼고 둘, 셋, 등을 시원하게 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그 상태 그대로 엎드리세요.
양손을 내 가슴 앞쪽에 놓고 엉덩이 힘 풀고 다리는 골반 넓이 마시고 내쉬며 상체 올라오겠습니다. 올라간 어깨는 내리고 열 손가락 활짝 펴고 엉덩이에 힘 빼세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며 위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오세요. 내려와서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통을 돌려 일어나 앉겠습니다. 눈을 잠시 감으세요. 눈을 감고 내 허리가 펴졌는지 확인하세요. 등이 굽었는지 확인하고 굽었으면 피세요. 어깨도 앞으로 말렸는지 확인하고 펴주세요. 그리고 내 정수리가 힘의 방향이 위로 갔는지 확인하세요. 그 상태 그대로 복식 호흡 3번 하겠습니다. 좋고 신선한 공기는 코로 마셔주세요. 그리고 내 몸에 나쁜 거 후 다 뱉으세요. 후. 다시 한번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그만. 오늘도 운동하시느냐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